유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가린입니다. 여러분 오랜만에 또 두두두두두 언박싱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두두두 뭘까요? 두 가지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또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어서 프라다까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전부 다 갤러리아에서 구매했고요. 샤넬 트렌디 CC 버건디 색깔이 있더라고요. 너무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건가? 이건가? 안녕! <laughs> 샤넬 트렌디 CC 버건디 색부터. 샤넬이 좋아, 펜디가 좋아. 저는 여러분도 아시죠? 핑크, 흰색, 뭐 검정 뭐 이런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. 코간지러. 30대에 좀 어울리지 않는 색깔들을 좋아한다 생각해요, 저는. 20대나 30대나 뭐 어울리는 색깔이 있냐마는 너무 그 막 발랄한 색깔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제 나이에 맞는 그런 색이라고 생각해서 샀습니다. 총 구매 금액은 719만 원이네요, 여러분. 따다다단따. 어머, 어머. 제가 원래 이거를 구매할 예정이 없었거든요. 자제를 하려고 했지만 이거 너무 예뻐서 구매하게 됐어요. 짠짠짠. 저는 이런 색을 사실 가린님이 이런 색을 할 수 있어요. 정말 구매하지 않는 색상 중에 하나인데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, 여러분. 짠! <laughs> 짜라라라라. 짠! 너무 예뻐요. 어머, 이거 봐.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예쁘죠, 예쁘죠, 여러분? 색깔 버건디예요. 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짠짠짠. 수납은 이렇게. 예전에 제가 검정색도 있었는데 이사하면서 그걸 잃어버렸어요. 새 거였는데. 우울하다. 자, 다음 제품은 가을이가 먼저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같은 색을 사려고 했는데 유튜브를 보다가 뭐야 이게 이 색도 나와? 이거다 해가지고 이거 흰색도 구할 수 있나요? 그랬더니 샤넬 갤러리아 샤넬 매니저 언니가 가린님이 원하시면 구해서 연락드리겠다고 해서 3, 4일 뒤에 받은 제품이에요. 이거는 진짜 알고리즘을 타고 이 언박싱을 보지 않았더라면 이 색을 구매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그 영상 누구였더라? 요거는 이제 액세서리 구매할 일 있으면 하라고 <laughs> 책자를 주셨네요. 샤넬 가방 먹을 거 관심이 없어. 따다다단다. 이게 700이었나? 짠! 보자마자 박가린이라 써져 있어요. 가방에. <laughs> 박가린 가방. 박가린이랑 잘 어울리는 가방. 박가린 놀라지 마세요. 와우! 이거 봐 놀라지 않아요. 와우! 놀라지. 진짜 지금 놀랄 때가 아니에요. 어머, 어머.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제가 기다려서 이 화이트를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샤넬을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에르메스도 좋아요. 요즘에 샤넬 매장이나 까르띠에 매장이나 제 사진이나 제 액세서리 시계나 이런 거를 사진 보여주면서 이거 있나요? 하시는 분이 있대요. 짠! 너무 예쁘죠? 저는 저랑 똑같은 거 구매하시기 이런 거 좋아요, 여러분. 짠! 수납이 이렇게. 진짜 거짓말 아니고 봐봐요, 여러분. 제 거죠? 제 거죠? 딱 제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해서 좀 길잖아요, 여러분. 어떻게 하냐면 열어가지고 이거를 한 바퀴 돌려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매면 돼요. 짠! 예쁘죠? 여러분 예쁘다고 해주세요. 샤넬 트렌드 70 버건디랑 시즌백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1,400만 원 갤러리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또 하나. 이것도 진짜 여러분 짜잔! 이번 브랜드 프라다. 정말 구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매장이 없어가지고 매장 언니한테 이거 좀 구해주세요 해가지고 받은 제품이거든요. 짠! 이거 봐. 이건 한 150만 원 정도? 너무 귀엽죠? 뜯으면 졸깃해! 너무 귀엽죠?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귀엽죠? 이거 봐. 프라다 가방 조그만한 거. 사실 우리 엄마가 이거 하나 가져갔거든. 이거는 여러분 지금 이제 국내에 두 피스밖에 없어요. 스트랩 끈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런 미니미한 이런 거를 내가 사고 싶었거든요. 뭐 이게 언박싱하고 설명할 것도 없어. 귀여움 그 자체.
애교.
1,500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와! 아깝지 않아요. 왜냐면 여러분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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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는 여러분 제가 이제 시상식 준비로 다이어트 하거든요. 다이어트해서 피부 관리, 뭐 리프팅 정보 그런 것들을 다음 영상 브이로그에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부탁해요. 안녕.